둘 중에 하나만 골라. 밸런스 게임!
밸런스 게임! 이게 제일 많이 고민됐어. 나는. 왜냐면 나는 밥, 밥, 밥순돌이거든.
나도야. 그러니까 나는 밥파여서 식사 같은 걸 먹어야 돼.
음, 맞아, 맞아.
근데 빵은 뭔가 간식 같은 느낌이고,
맞아, 맞아.
저는 식사도 할 수 있고 디저트도 먹을 수 있으니까 빵이에요.
아, 루시아도 디저트 잘 안 먹지.
디저트는 빵 디저트 말고 그냥 초콜릿, 사탕 뭐 이런 거만 좋아해요.
음.
저는 디저트를 먹기 위해 밥을 먹어요.
아,
최빵, 최면.
최애까지는 모르겠지만 비건으로 잘 안 파는데 좋아하는 빵, 메론빵.
저는 전주식당 콩국수.
네? 전주지 땅콩국수요?
아니, <laughs> 아, 전주가 아니고 진주식당.
뭐야?
진주회관 아니에요?
아, 진주회관.
맞은 게 주밖에 없잖아.
진주회관 콩국수요.
이번 여름엔 먹어볼 계획이에요.
파스타?
음.
맞아, 파스타. 맞아. 파스타, 파스타를 생각하지 못했네. 파스타면 너 진짜 한 달도 먹을 수 있어요.
우리 이거 만장일치인
여름?
그러게, 여름이었나?
것 같아요.
응.
전 여름이 좋아요.
어.
이름도 그래서 주한데요.
아,
어, 제이제이.
약간 식물 속성이라서 여름에 살아나고 겨울에 죽어요.
저는 여름이 더 활기차요. 에너지가 좀 더 많이 난다고 해야 되나? 겨울 노래를 더 좋아하긴 하거든요. 그렇게 막 꽁꽁 싸매면서 듣는 그 기쁨이 있는데 그거가 좀 아쉬웠고 그거 말고는 그냥 완전 여름입니다.
여름엔 무슨 노래를 들으시나요?
그래도 여름하면 떠오르는 난 앨범이 하나 있는데 그게 그 보아의 그 아틀란티스 소녀 있는 앨범 삼 집.
음. 최근에 밀키웨이를 열심히 듣고 있는데.
그 앨범이 좀 그 여름이랑 잘 어울려.
나 여름에 하나 있어.
넘버원인가? 뭐?
나도. 약간 특약 처방 같은 노래인데 <laughs> 어떤 상황에서든 안정을 위해 듣는 노래. 미드나잇 선샤인이라는
혹시 꼭 하고 싶은 아무거나 생각나는 게 있어요?
딱히 여름이라서 하고 싶은 건 없, 없네요.
저 서핑.
진주회관 콩국수
<laughs>
먹어보기.
저희 직업 특성상.
나도 그 생각했어요.
<laughs>
어, 직업 특성을 고려했을 때 그러면 한 곡에 한 곡의 수업만 할 수 있는 거잖아.
근데 뭐 양쪽 다 불가능한 것 같긴 해요.
어, 한 노래를 딱 들었는데 너무 좋아. 이거는 가사도 알고 싶고 한 번 더 듣고 싶고 이 감동을 한 번 더 느끼고 싶어. 근데 후루룩 노래가 끝나버리고 어떡하지? 이러고 다음 노래가 나와. 그럼 뭐 어떡해. 그냥 정말 좋았는데 Let It Go 할 수 있을 것 같아. 나는.
난 그 엄청 좋은 노래를 들었던 순간을 더 엄청 구체적으로 추억할 수 있겠다고 <laughs> 생각했어.
지금 뭔가 추천해주고 싶은 노래 하나씩.
트래비스라는 영국 밴드가 있는데 <laughs> 트래비스의 My Eyes를 추천합니다. 그 노래가 이 질문을 보고 많이 생각났어요.
도영 이번 앨범의 마지막 트랙에 있는 댈러스.
그냥, 그냥 요즘 듣기 좋은 오마이걸의 주댐무를 추천합니다.
나만 무슨 춤 췄어였어.
각각 엠비티아이 한 번씩.
아이엔에프피.
아이엔에프제이.
저는 이에스에프피입니다. 나만 S야.
양말만 이야.
아, 맞아.
춤췄어기 때문에 더 무슨 춤 췄어로 안 물어보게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냥 춤 췄겠거니.
춤도 표현이기 때문에 무슨 춤 췄어? 라고 물어보는 것도 무슨 마음이었을까? 이 사람이 그런 것까지 생각하게 될 수 있는 질문이지 않을까.
우울할 때 춤췄어. 그랬을 때 무슨 춤을 췄는지가 궁금한 게 우울해서 막, 막, 막 뽕짝을 췄는지 아니면 막 진짜 막 슬픔에 막 잠긴 막 현대무용을 췄는지 우울함을 어떤 식으로 어떤 춤을 췄을 때 해소가 돼, 되는 것인지가 더 궁금해.
만약에 우울할 때.
저는 약간 헬로 퓨처 같은 춤이요.
전 카라의 Rock You요.
어, 저는 즉흥 댄스요. 음. 랜덤으로 노래를 틀어놓고 내 마음대로 춤추기.
체력이 받쳐주면 뭐든 하지 않을까요?
수업을 해도 안 지치면 한 번 보면 안무를 딸 수 있을 만한 능력을 얻을 만큼 연습을 할 수 있지 않을까?
얻을 수 있어. 응.
아, 저는 이미 일주일 내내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<laughs>
그래도 안 지치고 있기 때문에.
지치긴 하죠. 근데 저는 효율을 굉장히 <laughs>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안무를 한 번 보고 딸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되게 남부럽지 않겠다. 어떤 어려운 춤이든 막 디테일이 막 진짜 많아. 손가락을 막 이렇게 엮어.
세븐틴, 빌라워 같은.
와, 그거는 진짜 나도 갑자기 좀 마음이 이쪽으로 가고 있어. <laughs>
대형은 뭔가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고 막 옛날 거인 경우에는 별로 이렇게 볼 수 없는 경우도 있고 전 이번에 다만세 하면서 너무 <laughs> 느꼈어가지고 네, 다만세 대형이 정확한 대형이 자동으로 그려진다?
진짜 힘들지.
완전 만족할 것 같아요.
나는 안무 같은 경우에는 내가 따야 알겠어.
It doesn't matter if you love him.
똑같이 우산을 써도 무더위에 쓰는 게 덜 힘들어요.
덜 번거로워.
어, 어, 그런가?
덜 축축해.
어.
나는 그냥 간단하게 어, 살 타는 건 괜찮은데 옷이 다 젖고 머리카락이 다 젖, 젖는 건 싫어요. 그 이 년 전인가?
음.
그때 키퍼 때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다음날 보니까 이제 발 쪽에 습진이 생겼더라고요.
아.
물이 철퍽철퍽한 상태로 운동화를 신고 계속 다녀가지고.
아. 그 예전에 그 퀴퍼 그 기획단 했을 때 부스를 아침부터 해가지고 지키는 일을 했었었는데 그 동 안에 이렇게 있으면서 제가 서서히 찜기 안에 있는 것 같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
전 폭우 퀴퍼 날 로리타를 입었는데 정말 무거웠고 너무 차가웠어요.
듣고 보니까 저도 왠지 무더위가 좋은 것 같기도? 트월킹의 신은 혼자서도 할 수 있잖아.
아, twerking을?
혼자서도 나의 어떤 멋짐을 뽐낼 수 있는데 차차차의 신이 되면 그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돼. 그러니까 나 혼자 신이라고 신기 어린 그 퍼포먼스를 <laughs> 보여줄 수가 없어.
신기 어린. 신기 어린.
하지만 twerking은 나 혼자서도 막 제자리에서도 거꾸로도 옆돌기를 하면서도 twerking을 할 수 있잖아.
근데 나는 그러면 차차차의 신이 되어서 솔로 차차차를 만들겠어.
신이니까 만들면 되지.
어, 신이니까 나 혼자도 얼마든지 화려할 수 있고 어떻게든 내가 차차차로 <laughs> 동물을 만들겠어요. 그럼 이렇게 배틀하면 되겠다.
제가 이길 거라 생각합니다.
왠지 twerking의 신 되는 것보다 차차차의 신 되는 게 좀 더 <laughs> 재밌을 것 같아서 뭔가 twerking을 엄청 잘하게 된다고 제 삶이 드라마틱하게 <laughs> 재밌어지지 않을까. 평생 오마이걸 춤만 추면 저야 좋죠.
벨붕 아닙니까? 이 사람에게는 이게 무슨 밸런스 게임이에요. 그냥
어, 두 분은 고민하셨을 거 아니에요?
그러면은 평생 춤출 때 몬스타엑스 노래만 <laughs> 들어야 되는데 몬스타엑스 노래 좋지. 몬스타엑스 노래 좋은데 평생 춤출 때마다 그걸 듣고 싶은지.
네.
근데 진짜 웃기다. 나는 이게 괜찮거든.
여러모로. 아, 그렇구나.
난 이게 좋아.
아,
들을 때마다 너무 즐거워하기 때문에.
아.
그리고 사실 모넥, 모넥 춤이 굉장히 취향이에요.
저의 생각은 평생 모넥춤만 추는 정도로 추면 팔십 살, 구십 살 돼도 튼튼할 것 같아.
뭔가 다계절이나 큐피트 이런 좋아하는 노래가 많아가지고.
큐피트를 좋아하세요?
네.
그렇군요.
한 발짝 두 발짝. 고민이 됐지만 하영은 그래도 몬스타엑스의 춤을 그래도 추는 것이 저의 추구미의 이걸 모르겠다.
에 가장 가까운
저 황현진. 백도?
쇼타로랑 제노. 제노의 버퍼링 Make A Wish죠. 쇼타로의.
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슬기. 저는 며칠 후에 칠킬 촬영하는데 칠킬 슬기를 커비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.
커비가 뭐야?
뽕짝, 뽕짝을 잘하잖아요? 뽕짝이 일단 귀엽고 신나고 사랑스럽고.
저는 제가 이미 뽕짝의 신이라고 <laughs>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음악의 신은 뽕짝도 궁극적으로는 포괄하는 것이 아닐까?
저는 뽕짝의 시인이 되는 게 제 인생에 어떤 즐거움을 가져다 줄 것 같지 않아요.
無敵の笑顔だらすメディア。
최애랑 뭐 굳이 어떤 관계가 될 생각이 없고요. 그래서 뭐 절친 정도는 해도 재밌겠다.
절친이 좋은 거 아닌가요? 결혼하면 이혼할 수도 있고.
보통 사람들은 결혼해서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으로
어, 어떤 결혼이라는 관계로 최애를 묶, 묶는 게 속박하는 게 약간 좀 마음에 걸려요.
<laughs> 일방적인 속박인가요?
아니 뭐, 뭐 합의는 됐겠지만 저는 좀 더 열린 관계이고 싶어요. 어, 최애는 말 그대로 최애이기 때문에 좀 더 어,
근데 그 최애가 너만 바라보겠대. 그게 그 사람의 목표야. 내 삶의 답은 양말이래. 너는 너 자유롭게 해도 돼. 우리 결혼 형태나 이런 거 생각해보자. 그렇게 말하면.
그럼 생각, 생각해보는 상태로 절친인 채로 유지하죠 뭐.
아, 그래도 아닌 거야.
아, 그건 뭐 나중 문제니까 그건. <laughs> 근데 어쨌든 저의 선택은 절친이에요. 좀 더 우리 관계를 좀 더 열어놓고 생각하고 싶어요.
그렇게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네요.
최애가 있나요?
저 레이첼 맥아담스, 음. 마키마.
그럼 저는 키르아가 좋아요. 헌터 헌터에 나오는 애입니다.
원래는 이주영을 좋아했는데 이주영한테 관심이 떨어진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.
너무 너무 슈퍼스타가 돼서일까요?
그런 것 같기도 해요.
誰かに愛されたことも。
근데 솔직히 퀴어인 쪽이 더 재밌겠다고 생각하는데 왠지 도의적으로 퀴어인데 페미니스트가 아닌 사람이랑 <laughs> 페미니스트인데 퀴어가 아닌 사람 중에는 페미니스트인 편이 낫겠지? <laughs> 라고 생각했어요. 퀴어인 게 재밌다는 거 외에 없어. 퀴어면 왜 퀴어일까? 어떤 면에서 그런 걸까?
어.
음, 퀴어인 걸 고를 걸 그랬나?
나도, 나도 지금 그 생각하고 있어.
그래서
비페미니스트 레즈비언이면 별로 흥미 없어질 것 같아.
그러니까 퀴어만 된다는 건 평생 페미니스트, 페미니즘과는 거리가 멀 수 있다는 거잖아요, 이게. 그러면은
근데 그런 존재는 없고 지금 딱 최애랑 어 현재
현재 아 그건 방 백 퍼센트 퀴어죠. 그건 백 퍼센트. 세상에 누가 처음부터 페미니스트였습니까?
아, 그럼 벨붕이잖아요.
절친이 돼서 페미니스트로 만들어.
그러지.
그러지. <laughs>
음. 처음 천천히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다 그렇게 되었듯이
벨붕이라고 해서 그러면은 평생 퀴어 아닌 페, 페미니스트로 할게요. <laughs> 그러면 아무래도 페미니스트.
어쨌든 간 내가 고민하고 있는 지점에 대해서 전혀 맞지가 않는 거니까 점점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 것 같아요.
슬퍼 보여요.
네, 실제로 있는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.
아니, 저도 결국에는 최애가 아니게 될 것 같아요. 퀴어라서 이제 퀴친으로 딱 됐는데 뭔가 페미니즘적인 이야기를 할 때 아, 뭐 나는 구체적인 말은 안 할게요. 어쨌든 <laughs> 어쨌든 페미니스트가 아니에요. 막 안티페미예요. 그러면 결국엔 서서히 멀어지고 그 사람은 결국 저의 최애가 아니게 되겠죠? 차애 정도 되겠네요.
맞아.
최애가 아니게 될 거라는 거에 공감을.
음.
맞아, 저도요.
뭔가 지금 최애라고 생각하는 누군가들 중에 페미니스트인 사람은 어차피 없잖아.
소녀시대. 딱 페미니즘적인 어떤 것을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멤버는 아닌데 그 소녀시대 멤버 중에는 꽤?
나, 나는 최애로 태연 생각했는데.
나도 태연인데.
루시아도 똑같이 생각했어?
노태연인데?
<laughs> 근데 태연이 페미니스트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나요?
티파니죠, 그건.
그러니까.
그러니까 뭐 티파니, 뭐 수영, 뭐 유리도 그렇고 소녀시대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는 조금 저는 그런 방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 그 보아는 최애라고 말하기엔 좀 너무 나에게는 그냥 그냥
너무 커.
음악의 신.
어 맞아.
음악의
그냥 내 유년기를 <laughs> 믿는 분인 것 같은 느낌.
아, 믿는 분? 아, 종교야?
어, 음, 이게 좀 비슷해.
근데 저는 원래는 최애 꼽으라면 오마이걸 유빈으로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뉴진스 해린이랄까? 사실 너무 결혼하기 절친하기를 생각해도 절대 결혼할 나이는 아닌 것 같고요. 퀴어 페미니스트로 생각해도 뭐 아직은 페미니스트 아닐 수 있지 같은 느낌이에요. 퀴어인 편이 더 재밌으려나? 한 구 년 동안 최애였던 사람으로 생각하면 그가 페미니스트면 더 좋을 것 같다.
근데 차별 없는 세상, 그게 너무 컸어. 차별 없는 세상이 온다는 것이 궁극적으로 달성 가능한 목표라서 쫓는다기보다 영원히 약간 이게 이쪽으로 가고는 있지만 닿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.
영에 수렴하는.
근데 만약에 그런 게 있다? 그게 너무 신기해서 골랐어요.
저도 뭐 어쨌든 간 차별 없는 세상이 온다잖아요. 그러면 그쪽을 고르겠다고 생각했어요.
저는 어, 그 두 번째 선택지에 차별 있는 세상에서 계속 루텐하기라는 전제가 없었기 때문에 <laughs> 계속 루텐하기를 골랐습니다. 차별이 있는 네, 세상에서라는 게 없었잖아요. 차별이 있거나 차별이 완전히 없어졌거나 뭐 영에 가까워졌거나 뭐 상관없이 루땐 계속 하고 싶으니까 계속 루텐하기를 골랐습니다. 차별이 어, 완전히 없어진 세상이 불가능할지 언정 어, 만약에 된다라고 그냥 가정했을 때에도 롯데는 그럼 더 잘 되지 않을까요?
그럴 수도 있겠네요.
음.
우리가 선두주자였잖아. 우리는 더 뜨게 되는 거야.
어...
음, 저는 이러나 저러나 롯데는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롯데나기를 골랐어요.
뭐 퀴어가 차별받지 않아도 퀴어 영화는 있는 것이냐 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는데 어쨌든 우리가 소수자이기 때문에 그 문화를 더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자신과 공감대가 있는 그런 사람들과 하고 싶지 않을까요?
차별 없는 세상이 오면 루땐 같은 데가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지 않을까?
아, 근데 사실 이게 차별 없는 세상이 온다는 게 좀 너무나도 비현실적이네요.
루텐만.
차별의 요소가 너무 많잖아. 차별이라는 개념이 사라진 사회인 건가? 애초에 우리의 종족의 기원이 더 호전적인 애들이 싸워서 살아남아가지고 지금 우리가 됐는데 영원히 차별이 아예 없어지진 않을 것 같고 다만 우리가 정신줄을 열심히 붙들어서 사회적으로 열심히 논의를 하고 점점 덜 그런 쪽으로 나아가는 것일 테고.
너무 어렵다.
저는 생각한 게 차별 없는 세상이 오면 루땐 같은 곳이 많아지지 않을까? 라는 말에 좀 공감을 했고, 현재가 있고 차별 없는 세상이 미래가 있다면 이게 동떨어진 게 아니라 지금에서 미래로 가는 거기 때문에 차별이 있었다가 없어진 거 세상이라고 상상을 했어. 그러니까 아예 애초에 없었던 세상인 게 아니라 있었다가 없어진 세상이기 때문에 뭔가 잔재는 남아있을 거라고 전제하는 것 같아. 어떤 차별이 없을지 그거를 지향하는 바들이 다 다를 것 같다고 상상을 한 거고, 그런 면에서 잔재가 남아있을 거기 때문에 그 학원들은 시행착오가 있을 것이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<laughs> 선례가 될 것이다. 우리가 오리지널이잖아. 나는 그런 생각을 했어. 아, originality가 우리한테 있어.
아, 어, originality, 네, 있지.
있잖아.
있지, 있지.
음. <laughs>
재밌었어요. 엄청 재밌었고 나는 생각보다 더 마라맛 질문이 있었, 있어, 있었을 줄 알았어.
나도. 그런 거 있잖아요. 깻잎 논쟁 같은 거.
그 마라맛에서도 마음에 준비를 했었는데 약간 중간 단계 일 점 오 신라면 정도 맵기? 재밌는 질문들 또 많이 올려주시면은 저희가 이 탄으로, 예, 마라맛 질문도 환영입니다.
탄으로 돌아오고.
마라맛 질문 <laughs> 또 환영!
루양주의 밸런스 게임이 재밌으셨다면
루땐 유튜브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마라맛 질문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
남겨줘.
안녕. <laughs>
안녕. 또 불러줘.
둘 중에 하나만 골라.
밸런스
밸런스 게임.
벨.
게임.
<laughs>
야, 뭐야?